자, 이쪽은 보시면은 어, 요즘에 제일 잘 나가고 있는 스톤워시 발리송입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음, 겉에 표면이 그 스톤워시 처리가 돼 있다고 해가지고 스톤워시 발리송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검은색인데 약간 좀 물 빠진 그런 도장 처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빈티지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있는 그런 발리송입니다. 좀 빈티지한 발리송이고, 마찬가지로 스프링 latch 달려있고 나사식이고, 근데 얘는 어, 앞전에 소개했던 발리송이랑 다르게 탱핀이 아니라 젠핀이에요. 젠핀. 여기 옆에 젠핀 방식이 돼 있어서 얘는 소리 자체가 돌릴 때마다 이제 좀 쟁핀 특유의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어, 근데 얘는 좀 수입해 올 때 보면은 좀 뻑뻑한 애들이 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어, 이, 이런 애들은 여기 이렇게 잡으시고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부드러워져요. 뭐 나사 드라이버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잡고서 앞, 앞뒤로 조금씩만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이격이 생기면서 이렇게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얘 스톤워시도 처음에 이제 뭐 뼈리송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하시다가 어 이렇게 돌리는 소리가 이렇게 좋다고 해가지고 그런 평이 있고, 또 모양도 되게 멋있어요. 모양도 되게 멋있어가지고 어 인기가 있는 발리송이다. 두 번, 저희 스테디오더에서는 두 번째로 인기 많은 그런 발리송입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로 뭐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도 뭐 전혀 위험하지 않은, 뭐 이렇게 찔리지 않습니다. 뭉툭해가지고. 네, 그런 발리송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용리송입니다. 어, 겉에 이제 용무늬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용무늬가 있고, 그래서 뼈리송처럼 용리송이란 그런 이름이 있는 발리송입니다. 마찬가지로 스프링 latch 달려있고, 얘도 뼈리송이랑 같이 무나사입니다. 어, 나사가 없다. 무나사고 탱핀, 탱핀 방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취급하고 있는 발리송 중에서 제일 무거워요. 그래서 약간 좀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나 이런 데 보면은 좀 중급자를 위한 그런 발리송 같습니다. 어, 얘도 여기가 좀 뻑뻑하네. 음, 이렇게 하면 바로 부드러워집니다. 어.
얘도, 얘는 약간 좀 무거워가지고 이제 좀 색다른 이제 손맛을 느끼고 싶으신 그런 분들이 좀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좀 하기에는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렇게 좀 보면은 많이 무거워요. 그러니까 뼈리송 다음으로, 뼈리송도 무거운 편인데 얘를 들으면은 확실히 묵직하다. 예, 그런 발리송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 그 칠공칠 발리송. 어, 가장 일반적인 발리송이죠. 샌드위치식. 음, 칠공칠은 색깔이 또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렇게 블랙, 블랙이랑 이제 실버, 그리고 골드, 레인보우 이렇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씩 한번 펴볼게요. 보면은 얘네도 어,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제일 스탠다드한 발리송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드는데 색깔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spring latch. 어, 얘도 좀 뻑뻑하다. 그 사실 저희가 발리송을 출고할 때 음, 한 번씩 확인을 해봐요. 열어가지고 확인해보고 안내 문구 적혀있는 그런 종이도 넣어드리는데 한 번씩 이렇게 좀 뻑뻑한, 뻑뻑한 게 있으면 저희가 좀 조절을 해서 드리고 너무 뻑뻑한 건 또 안 보내드립니다. 어, 그렇게 검수를 하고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정말 무난한 모양. 약간 좀 특별한 거 이런 거 싫어하시고 어, 난 그냥 조용하게 발리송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좀 적합한 그런 발리송 같습니다. 블랙이고요. 실버. 어, 실버가 아마 제일 인기가 많아요. 실버가 제일 인기 많고, 그리고 블랙, 그리고 골드랑 레인보우는 가끔씩 찾는 분이 계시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블랙이랑 이 실버가 제일, 이 칠공칠 쪽에서는 제일 잘 나갑니다. 뭐 다른 사이트에서는 모르겠지만 저희 스테디오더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실버가 있으면 골드가 있겠죠. 어, 골드 얘도 진짜 이뻐요. 반짝반짝 거리는 게, 얘는 좀 모양은, 모양은 뭐야 좀 단순한데 색깔이 이렇다 보니까 어, 되게 특별한 그런 발리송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황금색이니까 되게 고급집니다. 그리고 되게 멋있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멋있네. 황금색 칠공칠 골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공칠 레인보우가 있습니다. 어, 얘는 약간 보면은 그 보랏빛, 분홍빛 이런 게 나는데 뭐 여러 가지 색깔 막 이렇게 각, 각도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색깔 막 <laughs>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물 위에 떠 있는 기름에서 나는 그런 색깔? 어, 그런 게 나는 것 같아요. 네, 색깔 되게 이뻐요. 요 색깔로 해가지고 그 스톤워시 발리송 모양으로 해가지고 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 색깔로도 되게 다양한 모양으로도 많이 나옵니다. 레인보우라고는 유통하는 사람들끼리는 그렇게 좀 부르는 것 같아요. 어, 얘도 괜찮아요. 좀 특별한 발리송 원한다. 음, 보니까 칠공칠은 디자인 자체는 되게 무난한데 어, 색깔로 봤을 때는 이제 좀, 아, 나는 좀 그냥 확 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러면은 블랙이나 실버 가시면 될 것 같고, 좀 특별한 걸 원하신다 이러면은 골드나 레인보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발리송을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은 카람빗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